안녕하세요. 호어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나에게 있을 즐거운 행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주간 일어날 일과 조심해야 되는 일, 조언, 카드, 그리고 나에게 일어날 즐거운 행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은 다수를 상대로 하기 때문에 본인과 딱 맞을 수 없습니다. 다르다 하실 때에는 다른 카드를 선택해 보시거나 좋은 이야기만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카드 선택해 볼게요. 카드를 선택하실 때에는 심호흡을 길게 하시면서 마음을 가다듬으신 다음에 내가 한 주를 잘 보내는 생각을 하시면서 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카드 번호는 랜덤입니다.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카드 선택하셨나요? 그럼 번호 지정해 볼게요. 카드 번호는 4번, 3번, 1번, 5번, 2번 순입니다. 왼쪽부터 4번, 3번, 1번, 5번, 2번 순입니다. 1번부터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분들은 앞으로 1번 분들에게 일어날 일은 지금 현재 상황이 나쁜 상황이거나 하신다면은 그곳에서 벗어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1번 분들은 지금 현재 카드로 봤을 때는 어떠한 일에 휘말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상황 자체가 나쁜 상황일 수도 있고, 그리고 나쁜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이라고 하신다면은 그 상황에서 벗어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복수라는 단어에 그러니까 뭔가 요새 저는 단편적인 예로 뭐 보복운전 이런 걸로도 좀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은 이번 한 주는 잘 참고 넘어가셔야 될 것으로 보여져요. 누군가에게 복수심을 품는다거나 아니면 좀 짜증나는 일이 1번 분들에게 있으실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을 잘 벗어나셔야 되고 헤쳐나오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 분들은 이번 한 주 뭔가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시거나 아니면 어떠한 새로운 시작, 어떠한 일이 끝났다라고 한다면 그 일은 이제 끝이 나고 어떠한 새로운 시작을 하셔야 되는 지금 순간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이번 한 주는 자신이 도전해보지 않았던 일을 도전해 보신다거나 이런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1번 분들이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내가 뭔가를 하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뭔가 참기보다는 그것을 해보시는 게 1번 분들에겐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뭔가를 하고 싶고 뭔가를 시도를 해보고 싶다면은 생각만 가지고 있지 말고 본인이 이것을 좀 구체적으로 구체화시켜 보신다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해보시거나 아니면 간접 체험이라도 해보시는 게 1번 분들에겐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면에 너무 서두르는 것은 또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 분들은 카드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여행을 가시는 게 1번 분들에게는 좋아 보여요. 어디론가 떠나보는 것도 좋기는 하신데 혼자 이렇게 다니시거나 아니면 소수로 움직이셔야지 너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여행을 가시다거나 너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움직이시는 부분은 조심하시는 게 1번 분들에겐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1번 분들의 조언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무언가를 이루어냈거나 아니면 이루고 있는 중이시거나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는 중이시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신다고 하신다면은 그 일에 관련돼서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말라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본인이 뭐 능력을 가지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예술적인 재능을 가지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뭔가 다양한 재능, 자신만의 특출난 재능 이런 부분이 있으시다면 그 부분에 관련돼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1번 분들은 무언가를 하실 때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 분들에게 즐겁게 있을 나의 행운은요. 1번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찾아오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1번 분들이 직접 어떠한 소식을 찾아다니시기보다는 1번 분들에게 그런 소식이 다가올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그런 소식을 아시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소식 속에서 자신의 길을 찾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떠한 고민을 하고 계셨거나 선택의 기로에 있었다면은 그 선택을 할 수 있게 어떠한 소식이 1번 분들에게 오는 것이 1번 분들에게 있을 즐거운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1번 분들이 지금 이 길에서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될지 몰랐다면은 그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어떠한 정보를 듣게 된다거나 아니면 본인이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1번 분들은 어떠한 고민이 있었거나 어떠한 일을 나아가기 위해서거나 시작을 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있으셨다면 1번 분들이 선택하게 되는 것 자체가 1번 분들에게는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1번 분들 즐거운 행운과 함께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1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어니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이번 한 주 2번 분들에게 일어날 일은요. 움직이고 싶어 하지 않으실 것 같고 그냥 그 자리에 머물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2번 분들은 자신의 것을 보호를 해야 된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보호해야 되는 일이 생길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지켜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2번 분들에게는 단호함이 필요할 것으로도 보여지네요. 그리고 2번 분들은 자신의 한계점 아니면 자신이 뭔가 경계하고 있는 부분을 넘어서야 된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되고요. 주변에 뭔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있고 위험한 지금 상황이신 것으로도 좀 보여지는데요. 본인이 모르는 사이에 일들이 진행되고 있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2번 분들은 용기가 필요하시고 혹시라도 비밀이 있다면 그 비밀이 새어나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는 뭔가 지켜야 하는 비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번 분들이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본인이 쉬고 싶어하는 마음, 생각하고 싶어하지 않는 마음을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져요. 지금 이번 분들은 지금 상황을 봤을 때에는 뭔가의 변화가 있으셔야 되고 어떠한 시도가 있으셔야 되고 그리고 행동으로 그것을 지켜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어떠한 행동을 하셔야 되는 한 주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쉬려고 하시는 그런 마음가짐을 좀 조심하시는 게 이번 분들에겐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번 분들은 주변에 사기꾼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본인을 속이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번 분들이 지키고자 하는 비밀을 폭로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뭔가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이는데 매력적이게 말 재간이 좋고 뭔가 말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을 이번 분들은 이번 한 주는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 분들의 조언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그 위험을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 차례 이번 분들에게 그것이 위험하다라고 경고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혹시라도 그런 부분이 있었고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나 그 부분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 부분은 조심하시는 게 이번 분들에게는 이번 한 주를 보내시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을 시작을 하시려고 하신다면은 다시 시작하는 마음가짐으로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리고 기존에 해왔던 방식보다는 새로운 방식으로 이번 분들은 어떠한 것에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어떠한 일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한다면 그 일을 지금까지 A라는 형태로 여태까지 진행을 했다면 B라는 형태, 뭐 C라는 형태로 다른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시는 게 이번 분들에겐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분들에게 찾아올 즐거운 행운은요. 본인이 여태까지 뭔가 연락을 받고 싶지 않았던 연락이 있었다면 그 연락이 이제 차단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본인이 여태까지 뭔가 듣고 싶지 않았던 소식이 있었거나 아니면 나는 이 사람과 더 이상은 연락하고 싶지 않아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면은 그 사람들과 연락이 단절되거나 차단되는 그런 일이 생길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게 이번 분들에겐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지금까지 나를 힘들게 해왔다거나 아니면 상황이 좋지 않았었다면은 그 상황이나 그런 힘들었던 일들이 차단이 되면서 이번 분들에게는 새로운 방향성의 얘기들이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 그게 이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이번 분들에게 꾸준히 연락이 왔었고 꾸준히 어떤 소식들이 전해졌었다면 근데 그게 이번 분들에겐 그렇게 달갑지 않은 소식이나 연락이었던 것 같아요. 그 소식이나 연락으로부터 차단이 되고 이번 분들이 자유로워지는 게 이번 분들에게 찾아올 즐거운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분들에게 즐거운 행운이 찾아오면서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어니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은 이번 한 주 본인에게 일어날 일은 뭔가 상황이 3번 분들을 묶어놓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신은 뭔가 벗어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실 것으로 보여지는데 오히려 상황에 의해서 본인이 의도하지 않게 그 상황에 맞춰서 앞으로 나아가셔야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런데 3번 분들에게는 새로운 관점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뭔가 시작점을 발견하게 되신다거나 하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근데 상황에 관련돼서는 본인이 좀 참고 인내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면에 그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상황에 어쨌든 묶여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마냥 끌려가기만 해서는 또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떠한 새로운 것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흘러가시되 주도권은 빼앗기지 않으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관련돼서 어느 정도 대비책을 마련해 놓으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3번 분들이 지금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어떠한 비밀이 드러나실 수도 있으니까 그 비밀이 드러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3번 분들은 뭔가 마음의 상처를 크게 받으실 수도 있고 이게 너무 큰 슬픔으로 다가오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처를 받으시거나 어떤 큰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좀 침착하게 지나가셔야 되는 부분이 3번 분들에겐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까 될 수 있으면 그 상황을 좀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자신의 기억 때문에 슬퍼지거나 힘들어지거나 상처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그런 기억들이 되살아난다고 하신다면 그 부분을 좀 생각 안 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3번 분들의 조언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자기 자신이 쉴 수 있는 시간에 충분히 휴식을 취해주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안한 마음가짐을 가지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 같고요. 힘드신 부분이 있거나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있다면 충분히 본인에게 휴식의 시간을 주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3번 분들은 좀 자신을 믿어주는 마음을 가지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3번 분들에게 찾아올 즐거운 행운은요. 만약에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시는 게 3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 분들은 어떠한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으시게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것 또한 3번 분들에게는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사람들 속에서 뭔가의 행운이 3번 분들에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분들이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일 확률이 더 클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3번 분들은 뭔가 자신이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만나실 수도 있는데 그 사람 역시 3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 분들이 본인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들이 3번 분들 주변에 있다는 것 자체가 3번 분들에게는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3번 분들은 적극적이고 활동적인 활동을 3번 분들이 하시는 게 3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3번 분들에게는 자신이 좋아하는 감정, 그리고 어떠한 이게 사람뿐만 아니라 뭔가 자신이 좋아하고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면 그 부분들이 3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뭔가 그림 그리기를 하고 싶었다라고 한다면 뭔가 미술학원을 다니면서 미술을 배워보신다거나 아니면 본인이 좋아하는 거, 뭐 인형 만들기를 좋아하신다면은 그런 인형 만들기를 해보신다거나 이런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주는 본인의 취미생활이 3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3번 분들 즐거운 행운과 함께 즐거운 한 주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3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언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분들은 이번 한 주 본인이 뭔가 염원했던, 본인이 이루고자 했던 어떠한 일에 관련돼서 어떠한 성공을 이루게 된다거나 본인이 목표한 바까지 올라가게 된다거나 하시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이 어떠한 모험을 시작하고 어떠한 것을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 정보를 많이 모으게 되는 한 주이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만큼, 본인이 어느 정도 원했던 만큼 정보를 모으거나 무언가를 하고 자신이 목표를 가지고 추진하고 있었던 일에 관련돼서 어느 정도 본인이 이루고자 했던 만큼 이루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4번 분들은 어떠한 정보를 많이 모아야 된다. 이번 한 주 동안 본인이 이루고자 했던 것, 이루려고 했던 것들, 그리고 뭔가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에 관련된 정보들을 많이 수집하고 모아야 된다라고 카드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 분들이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본인이 지금 충분히 많은 것을 이루었고 어떠한 성공을 했다라는 것에 너무 자아도취 되시면 안 될 것으로 보여져요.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 완성이 확실히 된 것은 아닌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아직까지 그것을 완벽하게 취하기 위해서는 지금 했던 것처럼 아직까지는 너무 여유를 부리시지 마시고 그래도 계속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 분들 너무 성취감에 빠지시는 것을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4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변화를 주고 싶어 하시고 어떠한 변화를 추구하고 싶어 하시는 부분이 보이시는데 그 부분은 아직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본인에게 어떠한 변화가 찾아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변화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비책을 세워두시는 게 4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갑자기 어떠한 변화가 4번 분들에게 찾아오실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의 상황과는 정반대의 상황으로 흘러가는 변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변화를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4번 분들 조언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가 발생을 했다면 맞서서 싸워야 되고요. 맞서서 이겨나가려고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의견을 좀 들어주고 수렴하는 그런 것도 4번 분들에겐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져요. 너무 자기 생각만 밀고 나가시는 부분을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4번 분들은 지금 완전히 본인이 목표를 하고자 했던 것, 그리고 그것을 이루고자 했던 것이 완벽하게 성공을 한 것이 아니니 마지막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4번 분들에게 찾아올 즐거운 행운은요, 재정적인 안정, 그리고 재정적으로 뭔가 좋은 일이 생기실 것으로 보여져요. 뭔가 지금까지 뭔가 재정적인 부분이 힘들었다면 조금은 숨통이 트이는 이런 부분들이 4번 분들에게 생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어떠한 재정적인 부분에 기초를 탄탄히 쌓아 놓으시는 것도 4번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이다. 그게 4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물질적으로 안정감을 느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재테크 부분으로 보이는데 재테크 부분으로 어느 정도 좀 시작을 하시는 게 4번 분들에게는 나중에 행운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4번 분들이 이번 한 주 첫 출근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자신이 처음으로 다니는 회사 아니면은 이직을 했다고 하더라도 회사에 처음 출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렇게 첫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것 자체가 4번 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무언가를 사업을 시작을 하셨거나 어떠한 가게를 하시고 계신다면은 이번 한 주 뭔가 첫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데요. 그것 또한 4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재정적인 부분 쪽으로 4번 분들에게 좋은 일이 생기실 것 같고요. 그러면 4번 분들 이 즐거운 행운과 함께 즐거운 한 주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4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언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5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5번 분들은 이번 한 주 본인이 이루고 싶은 것도 많고 생각할 것도 많고 뭔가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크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뭔가 다양한 생각을 하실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좀 펼치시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이거를 하고 싶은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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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진행되면 어떨까? 근데 이게 너무 허황된 생각은 아닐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좀 있고요. 그리고 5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한 주 생각도 너무 많고 본인이 하고 싶은 것도 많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정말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 건지를 들여다보기 위해서 명상의 시간을 가지시게 된다거나 자신의 생각을 좀 깊게 들여다보는 한 주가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휴식이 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본인만의 생각의 시간으로 이제 들어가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5번 분들은 이번 한 주는 생각이 좀 많은 한 주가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5번 분들이 지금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은요. 너무 무언가를 예리하게 생각하거나 예민하게 생각하거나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너무 호기심에 어떠한 일을 덥석 시작하시는 부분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본인이 뭔가 관찰력이 좋고 자신이 굉장히 능력이 좋고 뭔가 나는 지금 되게 잘 되어가고 있고 뭔가 굉장히 희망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너무 큰 희망적인 생각, 좀 약간 현실을 반영하지 않은 너무 희망적인 생각만 하시는 것은 5번 분들에게 좀 좋지 않고 그리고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현실은 아닌데 너무 허황된 생각, 너무 허황된 꿈, 너무 헛된 희망을 품는 것을 좀 조심하시는 게 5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5번 분들의 조언으로는 카드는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어요. 뭔가 크게 뭔가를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방향성만 조금만 바꾸게 된다면 앞으로 일이 더 잘 되어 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본인이 목표한 바를 이루기 전까지 포기하지 마라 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을 시작을 하시거나 그 일을 시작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만약에 시작을 했을 때 너무 빨리 포기를 하지 말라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 분들에게 찾아올 즐거운 행운은요. 지금 상황을 잘 참고 감내하고 인내한다면은 5번 분들에게는 좋은 계약이나 아니면 어떠한 좋은 일이 5번 분들에게 있으실 것으로 보여지는데 뭔가의 계약과 관련된 좋은 일이 5번 분들에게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혹시 재판에 연루된 일이 있으시다면은 그 재판을 다시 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게 5번 분들에게는 행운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 분들은 만약에 지금 어려운 상황에 계시거나 상황이 어렵거나 본인이 힘든 일이 있으시거나 하신다면은 그 힘든 일 그리고 어려운 일들을 잘 버티고 감내하고 이겨나가시다 보면은 5번 분들에게는 좋은 일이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게 5번 분들에게 찾아오는 즐거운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5번 분들과 뭔가 유대감이 깊거나 아니면 자신의 뭔가 뜻이 같이 맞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그분들과 함께 하시는 것도 5번 분들에게는 그것 자체가 행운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종교를 믿는 게 있으시다면 뭐 교회나 성당, 뭐 절 이런 곳이 5번 분들에게 즐거운 행운을 줄 것이다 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만약에 성당이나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 자체가 5번 분들에게 즐거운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5번 분들 즐거운 행운과 즐거운 한 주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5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어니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